꼴찌가 호시씨죠.
6,000명?
우와.
6,000명?
6,000명 어디서 보시는 거예요?
아,
아, 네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확히 카메라를 보고 두 눈을 맞추고 벌칙을 꼴찌 하시.
누가 하시는 거죠?
1번부터.
한 분이요?
1번이요.
1번 1번 1번.
1번. 아, 네, 제가 이 6,000명의 많은 분들이 이제 보고 계신데 한번.
6,000명
자, 6,000명 여러분들.
와.
호시의 오글거리는 멘트.
갑니다. 3, 2, 1.
왜?
뭐 타는 냄새 안 나요?
아까 촛불 떼었잖아.
아까 촛불
야!
아까
아, 타는 냄새 아까. 야, 야, 환기를 시켜라.
여기 2번 한번 가겠습니다.
2번 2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웃기다.
이거는 옆 사람한테 뽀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요?
민규군, 아, 승관군, 민규군. 고르세요.
모든 걸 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승관 씨한테 MC이기 때문에.
아.
아, 네, 좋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대사까지 다 해주세요.
한국 전쟁이 왜 일어난지 알아?
6.25 6.25 6.25. 그 어제 오늘인가 오늘?
왜요?
다시 집중하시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 여자인 거죠?
아니 굳이 뭐.
남자 대 남자로 하죠.
자, 이제 감정 좀 잡을게요.
네. 들어가세요. 3, 2, 액션.
한국 전쟁이 왜 일어난지 알아?
저한테 얘기하세요.
아, 재밌었다, 재밌었다.
왜요?
방심해서.
세게 맞아야 됩니다, 이거.
아, 저 못하겠어요, 이런 거 진짜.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통합니다.
3번, 3번.
아니, 2번 하셔야 됩니다.
아, 이건 하셔야.
아, 진짜 뽀뽀를 해요, 형?
쉽지 않습니다. 왜 멤버들끼리 뽀뽀를 못합니까?
뽀뽀를 못하지 않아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형이 제일 싫어하잖아요.
뽀뽀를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볼 뽀뽀.
보여줘!
보여 시청자분들께 보여줘.
보여줘.
누구한테 하면 됩니까?
저요, 저요.
일로 와요.
여기 있어요.
박영남.
으아!
박영남.
와! 야, 진짜 충격적이다. 이거는 캡처해서 내가 캡처해서 꼭 가지고 있다, 이 사진은.
설렜어?
그냥. 캡처해서 이제 쿱스 형이 막 당황할 때마다
아니 지 BGM을 지가 틀어.
같지 말라고.
내 이름은 금잔디. 내 이름은 금잔디. 머리가 금색이.
너 나의 볼을 그렇게 맘대로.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내 이름은 금잔디.
호시 씨가 정확히 해주세요.
야, 이렇게 박력 있게 해줘.
내 이름은 금잔디.
그래야지 팬들이 멋있다고 느낄 거야.
아, 오케이.
자, 이미 제 볼, 네, <laughs> 저 포기하겠습니다. 네,
아, 승관이가 무슨 죄입니까?
가겠습니다.
네.
한국 전쟁이 왜 일어난지 알아?
왜요?
방심해서!
왜 화를 내?
왜 말해?
아니, 화나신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못하겠어. 뽀뽀.
아, 이거 나중에 오늘 넘어가죠. 저희가 더 연습해서 오겠습니다. 이거.
네.
다음 3번으로 넘어가도록.
3번. 이거 다섯 중 하나 고르는 거 아니었나요? 아, 5개 다구나. 아,
내 이름은 금잔디. 탐정이지.
뭐야?
3,
원우 씨
아, 뭐야?
2, 자, 3, 2,
뿔망치 좀 주세요.
아, 재밌다.
1, 액션.
시켜줘 그럼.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뭐야? 이거 뭐 이게 왜 오글거리는 거야?
아, 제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게 아니어가지고.
자, 이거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보여드리고 이걸 어떻게 소화하시는지.
싫어도 참아.
네, 상속자들에 나왔던 건 싫으면 참아, 안 싫으면 더 좋고.
안 싫으면 더 좋고. 네.
자, 호시 씨 해주세요.
방금 이렇게 팬분들에게.
하나는 제대로 하자.
이걸 딱 했는데 이제 연기 그 캐스팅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야, 호시야.
아, 나 이게 욕심 한번 나는데?
자, 상속자들.
오케이 오케이.
아, 정말요?
오.
호시 캐스팅 될 것 같은데.
오.
네.
BGM 잘 까는데.
드라마 캐스팅을 노리고.
와, 드라마 캐스팅. 바지가 정말 이쁘네요.
아, 오늘 바지 샀어 그래.
<laughs>
바지 쇼핑.
자, 호시 씨 준비되셨나요?
예.
아, 진짜.
일단 이건 싸우는 상황이었는 건가?
아, 싸워요.
건호 씨.
해주세요.
건호 씨.
건호 씨네, 건호 씨.
아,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저희가
난
예.
시청자분들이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네가 싫어.
BGM 좀 깔아줘.
아, 알아서 할 거예요, 제가.
알았어, 왜 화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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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를 제대로 <laughs> 해야 될 거 아니야, 방송인데.
빨리 진행, 빨리 진행.
알았어 알았어.
빨리 진행해, 빨리 진행, 빨리 진행.
뭐 해?
해주세요.
뭐, 건호 씨, 난 네가 싫어.
싫어도 참아!
뭐야?
<laughs> 드라마 캐스팅 들어올 것 같아.
싫어도 참아! 여러분들 다시 진짜 감정이입할게요. 이거 얘기하고 나서 딱 하면 될 거야.
아.
오케이, 들어줄게.
내가 들어.
딱 하면 돼. 건호 씨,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난 네가 싫어.
싫어도 참아! 안 싫으면 더 좋고.
와, 드라마 캐스팅 될 것 같아요,
못 참겠다 진짜.
우와!
진짜.
아,
건탄이래, 건탄.
와, 와, 어렵다,
건탄.
아,
어렵다.
정말 먹고 탕탕탕.
책 읽는데요.
야,
마지막, 이제 마지막.
자, 마지막 오늘 SBS 연기대상에서 우리 발연기상 수상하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발연기상 수상 후보.
네.
네, 다음
아.
와, 이거 진짜 이것까지 못하면.
해주세요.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주세요.
네,
네,
나 자리가 없대,
아유,
보여주세요.
잘린대.
대사를 보여주세요.
네. 아, 이게 진짜 연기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기억해. 내가 너한테 반한 시간.
그래, 진짜 어려워요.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요, 이제. 아.
네.
이거 오늘 날짜로 바꿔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날짜가
네, 오늘 며칠이죠?
시청자분들께
네, 오늘 며칠이죠?
오늘 며칠인가요?
26일입니다.
아, 오늘이네요. 오늘.
26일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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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laughs>
네.
네. 가시죠.
아, 진짜 어렵겠다.
가자.
나 이런 거
이거 진짜 팬들한테 하는 말이라고
카메라 보면서
네.
생각해줬으면 좋겠어요.
됐다.
진지하게.
느낌표 살려주세요.
이게 킬미 힐미에 나왔던 거죠?
자, 레디, 액션.
2015년 6월 26일.
파워레인저. 파워레인저.
기억해! 내가 너한테 반한 시간.
나를 깨우고 나서 다시 입을 맞추고 사랑에 속삭이던 네 목소리가 나의
야, 이거 야 BGM은 뻥이고.
그냥 가서 하라고.
정말 저는 모든 이제 한국과 이제 해외에 있는 배우들, 연기자분들 정말 너무 다 존경합니다.
<laughs> 그렇죠, 존경해야지.
야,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네.
BGM 바꿔서?
2015년 6월 25일.
세븐틴 프로젝트.
26일, 26일.
세븐틴이 돌아옵니다.
2015년 6월 26일.
세븐틴 프로젝트.
기억해. 내가 너한테 반한 시간.
기억해. <laughs> 내가 나한테 많은 시간.
아, 너무 귀엽다. 형 진짜 못한다.
2015년.
<laughs> 네, 알겠습니다.
혹시 몰라, 내가 이렇게
근데 내 드라마 캐스팅이 들어올지.
맞아.
네, 그렇죠.
안 들어오겠지만.
<laughs>